비용 효율적인 프린터를 찾고 계신가요? 캐논 복합기 컬러 인쇄 사무용 무한 잉크 가정용 프린터 G2910 PIXMA는 여러분의 인쇄 요구를 완벽하게 충족시켜줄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이 프린터는 정품 무한 잉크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잉크 교체 걱정 없이 대량 인쇄가 가능하며 경제적인 운영 비용을 자랑합니다. 또한 10% 슈퍼적립 이벤트와 포토상품평 1만 포인트 혜택으로 소비자에게 더욱 매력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신상품으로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뛰어난 인쇄 품질을 제공하며 가정용 및 사무용으로 모두 적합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성능에 감탄하며 이제는 인쇄가 즐거워졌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